episode 9번째입니다. 신앙은 탕부께 돌아가는 탕자의 여정이다를 나눕니다. 폴양 목사의 말걸기 개인 유튜브에 2025년 1월 25일 날짜로 올려졌습니다. 아래는 저희 교회 홈페이지입니다. 새해 들어서 이런 소망, 하루에 한 가지 생각을 주님으로부터 받을 것을 소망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읽었던 켈리의 탕부 하나님, The Prodigal God에서 주님이 한 생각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 우리가 알고 있는 돌아온 탕자라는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받고 집을 떠나 타국에서 아버지의 유산을 다 탕진하고 짐승처럼 살아갔지요. 그는 마지막으로 집으로 돌아가서 아들이 아닌 노예로 살기로 결심하고 돌아섭니다. 그런데 탕자는 집을 떠난 후에도 여전히 아버지에게는 아들이었습니다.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 전부터 아버지는 늘 이런 마음을 먹고 노예가 아닌 아들을 기다려 주었지요. 자신의 유산을 받아서 떠난 아들이 돌아오면 자신의 있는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자녀 위치를 다시 회복시켜 주리라고 날마다 확인하면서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스토리를 돌아온 탕자라고 이해하고 있죠. 방탕함이라는 뜻의 영어 prodigal에서는요, 두 가지 전혀 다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에게는 방탕하다는 의미로 쓰였지요. 그런데 이런 아들을 맞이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는 탕자에게 남은 것 없이 또다시 모두 내어주시는 낭비된 사랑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팀 켈리는 이것이 복음의 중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는 돌아온 탕자라는 그런 이름 대신에 탕부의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책 타이틀을 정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탕부 아버지는 낭비된 풍성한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탕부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 성경적 믿음 생활입니다. 아마도 현대 목회를 구분한다면 팬데믹 이전과 이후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 팬데믹 이후의 목회는 모든 목회자들에게는 상처투성이의 시간들입니다. 교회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기에 많지 않은 사례비를 받으면서도 더 열심을 내야만 합니다. 이런 현실에서 목회자들은 여전히 성도를 믿어주고 사랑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것을 다 퍼주고 있죠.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목회자들은 사역을 하고 있음에도 성도들은요, 교회나 교우들로부터 조금 상처를 받으면 교회를 나오지 않고 실망을 해서 상처를 받았다 하면서 버팅기죠. 그래서 목회자가 전화를 하고 문자를 보내도 안 받습니다. 무시합니다. 고생고생해서 만나기로 약속하면 바람 맞는 일이 수없이 많습니다. 더더욱 인사도 없이 교회를 떠나는 분들이 많았지요. 목회자는 이런 상황으로 상처받고 있기에 이런 교우들이 정말 서럽고 얄밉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게 목회입니다. 목회는 어쩌면 낭비이지요. 어쩌면 목회자는 탕부 아버지를 본받지 않아도 이미 목회자가 되었다는 것은요, 탕부 목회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야 목회는 아픔과 어려움이 계속 발생하고 있죠. 목회를 하는 한 성도들로부터 상처받을 것이 눈에 훤합니다. 목회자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탕부 하나님이 교회와 성도들의 영혼을 사랑하셨기에 목회자들도 그들을 사랑하고 그러기에 반드시 받아야 할 상처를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 목회자들은 여전히 영혼 사랑에 최선을 다해 희생하고 그 일로 상처받기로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목회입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세상은 이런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그런 일을 못합니다. 세상은 자기 유익만 추구하고 상처받지 않으려 그런 현실이 주어지면 도망치려고 합니다. 결코 세상은 손해 나는 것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역설적으로요, 지금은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교우들이 강함과 능력은 탕부의 마음을 갖고 그것을 실천할 때 나타납니다. 지금은 모두 성도가 탕부의 마음을 가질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 탕부의 마음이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살리고 세상을 바꾸는 힘입니다. 어쩌면요, 우리들의 믿음 생활은 끊임없이 탕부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탕자의 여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려움에 또한 쉽지 않은 목회자에 그러나 하나님 바라보면서 걸어가고 또한 탕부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응원하겠습니다.